스물아홉 번째 가고 있는데 오늘은 키워드. 우리가 타이, 타이 일오삼이 뭐냐? 키워드를 하나씩 짚어보자 그 말이에요. 타이 일오삼은 첫 번째가 뭐냐? 회원제 멤버십이에요, 멤버십. 근데 멤버십 솔루션을 만들어가지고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하면 돈이 든다 그 말이에요. 그래서 타이 일오삼은 각 지사의 간판을 자기가 걸게 해놨어요. 그리고 밑에 전화 받는 것도 지사장이 각자가 하게 해놨다고. 이게 자기가 모집하면 돼요. 그리고 덤 지도에 이제 무한대로 수가 늘어날 거예요. 만 개, 십만 개 이렇게 공업사 이런 데가 오, 오겠지만 그걸 그 어떤 형태로도 이미 수계장이 삼 일 이내에 끝낸다 하니까 끝내게 되면 <coughs> 지도 만 개가 나와보면 끝납니다. 거기서 우리가 코인 중심에서 뭔 중심으로 지금 바뀌고 있는 거예요? 쿠폰, 게임 중심으로 바뀌고 있어요. 게임은 실시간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키워드는 게임, 세미카사, 나의 작은 마을을 만들자. 본 마을이 아니라 작은 마을을 만들자. 어? 그러면 또 하나의 키워드가 뭐겠어요? 우리는 뿌리는 것이다, 주는 것이다. 처음에는 공짜로. 그래서 지 스스로 게임을 해야 될 때까지 중독을 시켜야 된다 그 말이에요. 근데 중독은 금방 돼요. 왜냐하면 게임이니까. 공부는 쳐 죽인다 해도 안 합니다. 게임은 쳐 죽인다 해도 들어갑니다. 이게 자기가 스스로 게임을 해가지고 포인트. 근데 식당 가맹점은 정말 좋죠. 왜? 그냥 온 사람한테 사십 원씩 돌려주 캐시백을 해주는 거예요. 어? 한 달간. 오늘 여기 첫, 첫 고객은 오늘 너희 먹었다. 너희 먹은 것을 내가 한 달간 편지 쓰는 거야. 네 명한테. 응? 돌려, 한 달간. 하루에 네 명이면 사십 원 곱하기 백육십 원씩, 백육십 원 곱하기 삼십, 한 사천 원 돌려줘. 그 과정에 만 원짜리, 십만 원짜리 치면 오십 퍼센트가 내 수-, 수당이에요. 그리고 그 사람이 포인트가 당첨이 되어버렸다. 그러면 삼계탕 먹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이 게임에 중독되게 해야 된다. 우리는 이 쿠폰을 뿌려야 된다. 미끼처럼. 낚시꾼은 지렁이로 고기를 유혹하고, 배우는 연기로 관객을 유혹하고, 타이 일오삼은 쿠폰으로 고객을 유인한다. 그래서 쿠폰은, 쿠폰은, 쿠폰 플러스는 보관하는 것이 아니라 정